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자공학 심화 프로그램과 전자공학 복수전공 트랙에 있는 학생들 대상으로 수강 설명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강 편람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수강 편람에 보시면 전산 전자공학부 교과목 이수 체계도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 그레이 색깔로 표시된 부분은 MSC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수학, 과학, 그리고 컴퓨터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이고요. 그리고 여기 노란색으로 마킹되어 있는 부분들은 공통인정입니다. 공통인정이라는 의미는 논리설계 같은 경우에는 전자공학 전공으로도 인정이 되고 컴퓨터공학 전공으로도 인정이 됩니다. 반면 여기 주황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전자공학 쪽에서 인정이 되는 교과목입니다. 예를 들어서 스마트 시스템 실습, 반도체 소자 같은 과목들은 전자 쪽에서는 전공으로 인정이 되고요. 컴공 쪽에서는 인정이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데이터베이스나 객체지향 설계 패턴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공학으로는 인정이 되지만 전자공학 전공으로 인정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색깔을 보시고 이게 공통교과목인지 아니면 전자전공인지 아니면 그리고 컴퓨터공학 전공인지를 파악을 하시고요. 설계학점은 여기 아래쪽에 숫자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공학 설계 입문 같은 경우에는 전자공학으로도 인정이 되고 컴퓨터공학으로 인정이 되면서 설계학점이 3학점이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디지털 시스템 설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컴퓨터공학과 전자공학 쪽에 동시에 다 인정이 되면서 설계학점이 1학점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읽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강 편람을 보시면 크게 저희 학부 수강 편람에 대한 내용인데 첫 번째 학부 소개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큰 가에 그리고 학부 소개 전공 트랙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요. 나가 중요합니다. 전산전자공학부의 교과과정 전체에 대한 설명을 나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과과정 설명 다음에 나오는 큰 다를 보시면 이수 지침이 나와 있습니다. 이수할 때 어떤 것들은 허용이 되고 어떤 것들은 허용되지 않는지 대표적인 게 이런 내용들입니다. 이제 GLS에서 개설하는 C 프로그램과 저희 전산전자공학부에서 개설하는 전공 C 프로그램을 중복해서 이수할 수는 없습니다. 당연한 얘기들이겠죠. 그런 공통 이수 지침에 대한 내용이 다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라에는 단수 전공 컴퓨터공학 심화 전공하는 학생들하고 이제 전자공학 심화 전공하는 학생 대상으로 두 개의 그 전공 프로그램 이수 방법에 대한 내용들이 컴퓨터공학, AI 컴퓨터공학 심화와 전자공학 심화에 대한 이수 지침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마에는 복수 전공 혹은 부전공하는 경우에 어떤 이수 지침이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소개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 쪽에서는 IT 전공, 영어로 개설되는 전공 교과목에 대한 내용이 안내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회 학부 운영 지침, 운영 방법에 대한 내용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I는 공학교육 인증제 프로그램에 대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수강 편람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맨 처음에 살펴봐야 될 내용은 학부 소개에 대한 내용인데요. 학부 소개, 저희들의 교육 목표나 슬로건 한번 보시고 저희들이 어떤 교육을 추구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전공 학부 프로그램이 몇 가지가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첫 번째, 단수 전공 프로그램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는 공학교육 인증 트랙인데요. AI 컴퓨터공학 심화 그리고 전자공학 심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각각 전공이 60학점을 이수를 하셔야 되고요. 공학교육 인증 요건에 맞게 이수를 하셔야 됩니다. 공학교육 인증 프로그램이 아닌 그 전공 프로그램들도 있습니다. 학부 내에 보면 대표적인 게 복수 전공 프로그램인데, 복수 전공은 1전공이 컴퓨터공학 전공, 2전공이 전자공학인 게 있고요. 반대로 1전공이 전자공학, 2전공이 컴퓨터공학인 전공 프로그램이 대표적인 복수 전공 프로그램입니다. 그 이외에 전자공학 1전공의 IT 전공 혹은 IT 전공의 전자공학 전공, 여기도 학부 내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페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계 전공은 컴퓨터공학 1전공과 타학부 전공 혹은 전자공학 1전공과 타학부 전공 이렇게 페어들이 있는데요. 예외사항들이 있습니다. 이런 예외사항들을 잘 참고하셔서, 이제 예외사항이 존재하는 이유는 전공 간에 유사 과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조항들을 두고 있습니다. 학번에 따라서 졸업 요건들이 조금씩 다른 것들이 있는데요. 1, 6학번까지는 컴퓨터공학, 전자공학 33학점씩 혹은 45, 33이 졸업이 가능합니다. 근데 17부터 18까지는 이런 페어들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학부 간 연계 전공은 또 학번별로 다른 룰들이 적용이 되니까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게는 그래서 본인이 학부 전공 프로그램에 어디에 소속이 되어 있는지 한번 파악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소속된 프로그램에서 요구사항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거기에 따라서 졸업 요건들이 서로 다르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학부 소개 내용들은 여기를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나에는 저희 학부 내에 교과과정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요. 교과과정표를 읽으실 때 공통사항을 한번 보시고 읽으시기 바랍니다. 뭐 학습사 연계 관계되어 있는 과목이거나 혹은 교과과정이 편성되어 있지만 개설되지 않는 과목들, 그리고 학번별로 요구사항들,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전공 필수, 전공 선택, 전공 인정 과목에 대한 마킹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가는 컴퓨터 공학, AI 컴퓨터 공학을 중심으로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는 전자공학, 전자공학 심화 전공을 대상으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공학, 전자공학 심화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을 보시면 맨 먼저 1학년 2학기 때, 1학년 2학기 때 과목 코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영어로 개설을 가능하다는 이야기고요. 그 학기마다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영어 과목에 대해서는 나중에 보시면 21학점의 영어 전공 교과목을 이수해야 되는 requirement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과목들로 전공을 몇 학점 채웠는지 나중에 카운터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공학설계 입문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이제 복수전공 트랙, 전자공학 1전공일 때는 전공으로 인정이 되고요. 전자공학에서 전자공학 심화인 경우에는 검은색으로 마킹이 되어 있죠. 이게 전공 필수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2학년 1학기 때 개설되는 기초전자공학 실험은 보시면 학점은 3학점이고요. 이론이 2학점, 실습이 2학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공학설계 입문은 이론 3학점에 설계 3학점이 있습니다. 나중에 전자심화 프로그램에 있는 학생들은 설계학점을 졸업할 때까지 12학점을 채워야 됩니다. 그때 여기는 거의 필수로 채우셔야 되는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기초전자공학 실험은 전자 1전공이거나 전자심화나 둘 다 필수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2학년 1학기 때 개설되는, 2학년 1학기 때 개설되는 교과목이고요. 학점과 설계학점이 포함되어 있는지 아니면 전공 필수인지 아닌지 여기를 표를 보시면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2학년 2학기, 그리고 3학년 1학기, 3학년 2학기, 4학년 1학기, 4학년 2학기 이렇게 보시고 교과목이 영어로 개설되는지 그리고 선수 과목이 뭐가 있는지 선수 과목도 잘 보셔야 됩니다. 기초전자공학 실험을 들으시려면 이걸 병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논리설계하고 회로이론을. 왜냐하면 이 실험 내용이 논리설계와 회로이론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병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구조 같은 경우에는 C 프로그램을 선수로 잡혀 있죠. 그죠? 이런 선수 체계하고 요 과목 보는 방법을 보시고 학점은 어떻게 배분이 되어 있는지, 이게 전체 학점이고요. 이 학점이 이론 3학점, 실습 0으로 되어 있어서 3학점이고요. 설계 학점이 있는지 설계 3학점으로 카운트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실전 프로젝트 1인 경우에는 전체가 3학점이고요. 이론이 2학점, 실습 2학점, 그리고 1학점이 설계가 있습니다. 그럼 학점은 실제로는 3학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 3학점 중에 1학점이 설계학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여기 그 표를 읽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전자공학 관련돼 있는 교과목 표이고요. 그리고 대응 과목이 있는데 실제 데이터 구조하고 data structure는 하나는 이제 전산전자공학부 EC 코드고요. 하나는 ITP 코드인데요. 여기는 IT 쪽에 영어로 개설되는 교과목입니다. 동일 교과목으로 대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걸 이수하시나 동일하게 인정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과목 개편에 대해서 이렇게 예전에 없어진 교과목인데요. 이게 전자실험 1을 들으신 분은 대응 교과목으로 여기를 이수하시면 재이수할 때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동일 교과목은 교과목 명이 바뀐 겁니다. 대표적인 게 불규칙 변수론이 확률 변수론으로 바뀌었는데 같은 교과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전산전자 공통 이수 지침이 있는데요. 공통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요구하고 있는 게 이제 선수 과목 이수 체계도를 지키라는 요건하고요. 그리고 그 학부 내에서 서로 공통 전공으로 인정되는 교과목들, 그리고 이수할 때 지켜야 될 규칙들에 대한 내용들이니까요. 여기는 한번 읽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라부터는 이제 단수 전공에 대한 내용인데요. 저희들은 이제 여기 단수 전공은 공학교육 인증 프로그램입니다. 인증 트랙에 이제 AI 컴퓨터공학 심화가 있고 뒤에 전자공학 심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수 체계도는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권장 이수 모델이 있는데, 권장 이수 모델은 공학교육 인증에 있을 때는 저희들이 교양과 전문교양은 MSc 쪽이 있고요. 그리고 전공이 있습니다. 그래서 1학년 1학기 때는 교양 쪽에서는 이런 과목들을 이수하기를 권장드리고요. 그리고 MSc 쪽에서는 이 교과목을 이수하기를 권장드립니다. 1학년 1학기 권장 교과목 일반 교양 쪽에 하나 빠진 게 있는데요. 여기 이 모델에서 나와 있진 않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컴퓨터 및 전자공학 개론 교과목이 1학년 1학기 때 개설이 됩니다. 2학점이고요. 이 과목을 이수하시면 컴퓨터공학과 전자공학에 대한 이해를 넓힐 수 있는 과목이니까 1학년 1학기 때 권장 교과목으로 여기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학년 1학기와 2학기 때 권장 교과목들에 대한 소개고요. 2학년도 마찬가지입니다. 2학년 때 교양 쪽의 권장 교과목, MSc 쪽의 권장 교과목, 그리고 전공 교과목에 대한 소개가 되어 있고요. 3학년, 4학년 각 학기별로 어떤 교과목들을 권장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시고 이 기준에 따라서 이수하시면 이수 체계도에도 문제가 생기지 않고요. 졸업하는 데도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물론 복수 전공하시는 분들은 여기 MSc 쪽은 채우지 않으셔도 되는데요. 전공 교과목은 거의 유사하게 이수를 하시면 이수 체계에 문제없이 이수가 가능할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하셔야 될 것은 이제 여기 그 밑에 내용들을 보시고 이수 요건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영어 전공 같은 경우에는 07학번 이후 전공 교과목 21학점 이상을 100% 영어 수업으로 이수해야 된다는 이런 조건들도 있고요. 뭐 어떤 교과목이 필수 교과목인지 마킹이 되어 있는 참고를 하셔서 전공을 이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전자공학 심화 프로그램에서 졸업하는 경우에 이수 요건들입니다. 전공 필수로 이수해야 될 교과목들이 공학설계 입문부터 캡스톤까지 17학번까지 적용되는 거고요. 18학번 이후에는 공학설계 입문, 기초전자공학 실험, 실전 프로젝트 1, 공학 프로젝트 기획, capstone이 필수입니다. 그리고 capstone을 이수하는 학기에 이게 이 학번과 상관없이 학기에 설계학점 12학점이 완성이 돼야 된다는 요건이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이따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문교양 MSc 교과목은 졸업 요건이 공학교육 인증제 졸업 요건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전문교양은 5학점을 채워야 되고요. MSc는 30학점을 채우셔야 됩니다. 이 부분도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이제 그 전자공학 저희 학부 전체의 그 교과목 편성인데 여기 1학년 1학기, 1학년 2학기, 2학년 1학기, 2학년 2학기부터 4학년 2학기까지 편성이 되어 있고요. 1학년 분들은 여기 부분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학년 1학기 때 이수해야 될 교과목들을 여기서 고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2학년 1학기, 그리고 3학년 1학기, 4학년 1학기 이렇게 교과목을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여기 위에 있는 레전드를 보시고 교과목의 특성들을 파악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자공학 쪽에서 교과목들을 살펴보시면 여기 그레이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주로 이제 수학과학 교과목들 리스트들이고요. 전자공학 심화 프로그램으로 졸업하시는 분들은 설계학점을 12학점을 채우셔야 되는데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설계학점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공학설계 입문이 3학점이고요. 그리고 실전 프로젝트가 1학점입니다. 그러면 4학점이고요. 그리고 embedded process하고 디지털 시스템 설계가 각각 1학점입니다. 그래서 1학점, 1학점, 1학점에서 3학점, 3학점은 이게 6학점이죠. 그리고 IoT 시스템이 1학점입니다. 주로 이제 이렇게 해서 7학점까지 채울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공학기획 프로젝트 입문이 2학점입니다. 그리고 capstone design이 4학점, 그래서 6학점 하면 3학점, 4학점, 5학점, 6학점, 그리고 12학점 하면 졸업 요건을 만족을 하게 됩니다. 여기 1학점을 뭐 어느 그 과목으로 채우든지 어느 둘 중에 하나를 채우시면 12학점을 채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배치되어 있는 부분들이 주로 이제 프로젝트 실험 과목입니다. 공학설계 입문, 공학 프로젝트 기획, capstone design, 여기가 주로 이제 프로젝트 과목들이고요. 기초전자공학 실험, 실전 프로젝트, 스마트 시스템 실습, 스마트 시스템 실습 응용 이렇게 교과목이 배치가 되어 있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주라고 적혀 있는 건 17학번까지는 여기 5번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필수라는 의미이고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주 6, 4 이렇게 붙어 있는데요. 여기가 18학번부터 전공 필수로 잡혀 있는 교과목이고, 이 기초전자공학 실험인 경우에 논리설계와 회로이론에 나온 내용을 실습을 하기 때문에 회로이론과 논리설계를 병수로 이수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수 체계도를 보시고 여기에 줄로 이어진 부분은 선수체계입니다. 선수체계인데요. 회로이론 같은 경우에는 Calculus 2를 선수 과목으로 잡고 있습니다. 신호 시스템도 마찬가지로 Calculus 2를 선수 과목으로 잡고 있죠. 그래서 선수 체계를 보시면 논리 설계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논리 설계를 들어야지 컴퓨터 구조나 디지털 시스템 설계, 그리고 embedded process 응용, 그리고 따라 보면 집적회로 뭐 이런 과목들의 선수로 잡혀 있기 때문에 이런 과목들은 코어 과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학년별로 이제 이수 권장을 설명을 드릴 텐데 이 이수 체계도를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1학년은 1학년 1학기와 2학기 과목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1학년 1에 이제 전자공학 심화로 들어오신 분들은 1학년 1학기 과목으로 MSc 쪽에 이제 Calculus 2나 Calculus 1을 듣는데요. 어떤 분이 2를 듣고 어떤 분이 1을 들으시면 좋으냐면 미적분을 들으신 분은 Calculus 2를 들으시면 됩니다. 근데 고등학교 때 미적분을 듣지 않으신 분은 Calculus 1부터 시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2학기 때 Calculus 2를 들으신 분은 Calculus 3를 들으시면 되고요. Calculus 1을 1학기 때 들으신 분은 2학기 때 Calculus 2를 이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리학 1도 물리학 1과 개론도 비슷한데요. 고등학교 때 물리학을 들으셨던 분은 물리학 1을 들으시면 좋겠고요. 처음 접하시는 분은 물리학 개론을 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권장 과목 중에 이제 컴퓨터 및 전자공학 개론 과목이 2학점짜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양 과목, 교양으로 카운트 되는데 이 과목을 1학년 1학기 때 이수하시면 저희 전공 분야를 조금 개괄적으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학년 2학기 때는 C 프로그램이나 공학설계 입문 교과목을 참고하셔서 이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학년 교과목은 2학년에 배치되어 있는 교과목들 리스트를 한번 보시면 회로이론 1과 기초전자공학 실험 그리고 논리설계, 여기는 같이 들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회로이론 1과 논리설계에 있는 내용들을 기초전자공학 실험에서 주로 많이 다루게 됩니다. 그리고 18학번부터는 필수로 이 기초전자공학 실험을 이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데이터 구조나 논리설계 같은 경우에는 이 회로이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있는 교과목들은 다 전자공학으로도 전공이 인정이 되고 컴퓨터공학으로도 전공이 인정이 되는 교과목들입니다. 데이터 구조를 들으시거나 혹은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아래 교과목도 고려하시면 되는데, 우선순위는 이 세 과목은 꼭 들으시고 데이터 구조나 아니면 여기까지는 좀 들으셔도 좋고요. 아니면 밑에 여유가 되면 밑에 과목을 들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는 위에 있는 과목들을 먼저 들으시고 여유가 되면 아래쪽을 들으시면 이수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선수 체계도는 여기 그 선수 체계 그림을 참고해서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3학년 1학기인 경우에는 과목이 좀 많긴 한데요. 여기 스마트 시스템 실습 교과목이 있습니다. 스마트 시스템 실습은 기초전자공학 실험이 선수로 잡혀 있고요. 1, 7학번까지는 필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과목은 전자이론에 있는 내용을 많이 다루고요. 또 통신이론의 일부도 여기서 다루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교과목에서는 전자이론 1과 통신이론에 있는 내용들을 일부러 실습한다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소자 교과목도 3학년 1학기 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embedded system 프로세스 응용, 여기 교과목이죠. 그래서 이런 교과목들을 3학년 1학기 때 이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유가 되시는 분은 운영체제 또 이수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4학년 1학기는 4학년 교과목들은 많이 듣고 있지는 않는데 그래도 본인이 관심 있는 그 주제의 교과목이라면 4학년 교과목도 한 과목 정도는 듣고 졸업하시는 게 나중에 필드에 갔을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4학년 교과목들은 주로 그 이전에 있었던 여러 교과목들을 통합해서 볼 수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가능한 4학년 교과목 한두 과목은 꼭 이수를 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4학년 교과목에 지금 RF 회로 설계 교과목이 있고요. 여기는 전자기학하고 전자회로 1을 선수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신호처리 입문, 여기는 신호 및 시스템을 선수로 요구하고 있고요. 여기 있고요. 그리고 디지털 통신은 통신이론과 확률 변수론을 선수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교과목들이 있으니까 4학년 되시는 분들은 가능한 여기 있는 교과목 중에 한 과목 정도는 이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권장 이수 모델들이 있습니다. 이 권장 이수 모델은 히스넷에 가보시면 수강 편람 PDF 파일이 있는데 거기에 15, 10, 14, 15, 16페이지에 보시면 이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자로 받으신 분은 185페이지부터 187페이지에 이 권장 이수 모델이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고, 그리고 졸업 요건에 대한 내용들도 숙지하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MSc 쪽 전공, 이제 전자공학 심화 프로그램을 이수하시는 분들인 경우에 MSc를 30학점을 채우셔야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여기 보시면 이제 권장드리는 것은 파이썬 프로그램하고 C 프로그램으로 두 과목을 들으시면 MSc 쪽에 컴퓨터 쪽 C로 6학점을 이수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ICT 융합 교과목으로 두 개를 들으시면 두 개까지만 인정이 됩니다. 6학점까지 인정을 받기 때문에 MSc 30학점 중에 6학점을 채우고 나면 24학점을 여기서 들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24학점을 어떻게 이수를 할지를 여기를 보고 고르셔야 되는데, 24학점이면 6과목을 들으셔야 되는데 여기 있는 교과목들을 보시고 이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별표 표시된 부분들이 수강을 권장드리는 교과목들입니다. 그래서 MSc 쪽은 여기에서 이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문교양은 5학점인데요. 기독교 세계관은 저희들 한동대학교 교양 필수로 잡혀있는 교과목의 기독교 세계관입니다. 이 2학점인데요. 이 과목을 이수하시면 나머지는 이 중에서 한 과목을 3학점짜리 한 과목을 더 들으시면 공학교 인증에서 요구하고 있는 5학점을 만족시킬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MSc와 전문교양 쪽은 여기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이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전공 교과목 이수와 관련해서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저한테나 혹은 전공지도 교수님들이 배정이 되었을 텐데요. 전공지도 교수님들에게 질문을 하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해 주실 겁니다. 네, 이상입니다.